야, 꽃뱀이 지금 그 체온 올리고 있습니다. 체온 일 미터 앞에 있는데 도망도 안 갑니다. 왜냐면 뱀들은 이 냉혈 동물이기 때문에 체온을 올려줘야 활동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몸에 온도를 올리고 있는 겁니다, 이게. 그러다가 이제 체온이 올라가면 활동을 시작해 가지고 이제 먹이 활동을 또 하겠죠. 아, 꽃뱀이고 또 화사인데, 옛날에는 이 뱀이 이제 독이 없다고 알려졌었는데 최근에 밝혀진 게, 아, 독이 상당하답니다. 이 꽃뱀도. 근데 독니가 이 입 안쪽에 있어서 사람들이 물려도 음, 그 독니에 닿질 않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독니가 이 입 안쪽에 있다는 것은 이제 쥐나 이런 걸 잡아먹었을 때, 어, 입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그 독니가 들어가 갖고, 어, 그 쥐에다가 독을 주입하는 거죠. 예. 그러면은 이제 바로 죽고 또 먹기 편하고 그렇겠습니다. 야, 도망을 안 가네, 이놈이. 참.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까이 와도 도망을 안 갑니다. 혀만 낼름낼름 합니다. 야, 그죠? 체온 올려갖고 먹이 활동 많이 해라. 간다.